사순절 16번째 날, 오늘은 열왕기상 17장 말씀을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해요. 먼저 열왕기상 17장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합과 이세벨의 통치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죠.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뭄을 주십니다. 그런데 가뭄을 주신 하나님께서 또 엘리야에게 살 길도 열어주십니다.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셔서 그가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바로 이어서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 그리고 한 과부의 아들이 죽게 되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게 되는 역사와 기적을 담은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통치 속에서 하나님을 배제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세상의 권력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버렸지요. 그러나 열왕기상 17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생명이 어디에서 왔으며 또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신지를 말입니다. 열왕기상 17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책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에게 맞닥뜨려진 의제가 무엇인가, 우리를 향한 사순절의 질문이 무엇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권력으로도 할 수 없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순절이 던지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 길목에서 세상의 힘, 그리고 세상의 권력을 대변하는 왕의 힘으로 하지 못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보다는 치열한 세상 속에서 세상의 힘과 세상의 능력을 믿고 살아갔지요. 그런데 혹시 우리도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은 잊은 채 세상에 묻혀 살아가며 하나님을 배제하고 또 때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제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생명의 삶은 세상과 깊이 동화되지 않기 위해 애쓰며 기도하는 사람들, 주의 길을 따라가고자 애쓰는 사람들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삶을 통해서 왕이 결코 할 수 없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마치 가뭄 속에서 사르밧 과부가 먹을 것을 염려하지 않게 되었던 것처럼, 또 죽게 되는 한 생명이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 다시 살아났던 것처럼 3년이 넘는 가뭄 속에서도 까마귀를 통하여서 먹을 것을 공급받았던 엘리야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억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치열한 세상 속에서 왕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위한 참된 능력의 원천을 우리에게 다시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를 영적인 양식으로 먹여주셔서 활력과 용기와 자유와 권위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로 이 세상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대행자 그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